당신들 방식대로 갚아주겠다는 김병기, 친윤검사양의 선전포고하는데 살기 느껴진다.
국민을 배신한 공직자에게는 단 한 치의 용서도 없습니다. 민주당은 정부의 헌법 존중 티에프 구성을 강력하게 지지합니다. 십이삼 불법 비상계엄 및 내란에 참여하거나 협조한 공직자는 그가 누구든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합니다. 국민과 헌법 앞에 단 한 명의 예외도 두지 않겠습니다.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의 정치검찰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부끄러운 일입니다. 세상에 어떤 공무원들이 조직 내부 문제를 의사결정 과정에서 논의하지 않고 업무망 등을 악용해 외부에다 발설하면서 언론 플레이를 합니까? 우리나라 공무원 중에 그렇게 해놓고 살아남은 공무원이 과연 몇이나 됩니까? 그런데 그런 공무원들이 아무 차별을 받지 않거나 처벌을 받지 않거나 오히려 승승장구하는 조직이라면 그 조직은 폐지하고 새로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의로운 척하는 정치 검사들에게 묻겠습니다. 항소를 하지 않았다고 해서 검사장, 지청장, 일반 검사까지 이렇게 떼지어 나서서 정치적 파장을 일으키는 진짜 이유가 뭡니까? 혹시 당신들이 반발하는 그 기준은 검찰개혁을 했느냐 안 했느냐입니까? 그런 자들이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일 심에서 무죄를 받았을 때는 왜 항소를 포기했습니까? 왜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검사도 한마디도 안 합니까? 민주당은 진실규명을 위한 국정조사에 즉각 돌입하겠습니다. 국정조사에서 위법 사실이 밝혀지면 특검을 통해 엄단하겠습니다. 그동안 정치검사들에 의해 저질러졌던 각종 조작 수사와 기소의 진실, 정치검사들의 항명을 빙자한 반란 실체를 낱낱이 밝혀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과정은 국민께서 직접 눈과 귀로 확인할 수 있도록 투명하고 공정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늘 감사합니다.